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속 가능한 세상을 꿈꾸는 대학생 김지인입니다. 저는 대학교 사 학년 동안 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어, 네, 저는 원래 어렸을 때, 중고등학생 때부터 지구온난화에 대해 관심이 많았는데요. 제가 대학교를 와서 외교부 글로벌 녹색성장 서포터즈를 하면서 느낀 점은 현대의 환경 문제는 단순히 자연 현상을 넘어서 굉장히 첨예하고 많은 이해 관계자들이 모인 사회의 문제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환경 문제를 자연 현상을 넘어서 사회학적 접근을 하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천십구 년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대학생 자원봉사단 유챔프 팔 기 기획팀으로 활동했는데요. 유니세프는 유엔 아동기금으로 유엔 아동권리 협약에 근거해서 다양한 아동들의 인권 옹호, 인권 증진을 위한 캠페인, 프로젝트, 스터디 등을 실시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기후변화가 아동 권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더 많은 시민분들께 이를 알리고 홍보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통합 해외 봉사단인 더블유에프케이 월드프렌즈 코리아 청년봉사단, 그리고 월드프렌즈 코리아 청년 중기봉사단 코이카 그린봉사단에 참여했었는데요. 저는 특히 몽골팀 팀장으로 활동을 해서 몽골에 있는 국제 울란바타르 대학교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기후변화, 환경, 대기오염, 사막화 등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저는 이전까지는 한국에서 되게 많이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었어요. 나름 환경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생각을 했지만 그만큼 아, 정말 인류가 정말 큰 위기에 직면해 있고 아직까지 우리의 노력이 부족하구나. 그래서 되게 무기력한 시간들을 보냈는데 몽골에 직접 가보고 이제 막 환경에 관심을 갖고 있는 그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아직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정말 많이 남아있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특히 제가 되게 이 활동을 하면서 인상 깊었던 말이 있는데요. 조찬호라는 대기학자 분께서 이런 말을 해주셨습니다. 사랑할 것이 있는 한 희망할 것이 있다. 저는 이걸 그곳 몽골 개발도상국에 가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아직 우리 사회가, 국제사회가 아직 환경에 대해서는 갈 길이 정말 멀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걸 실천하면 되겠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저는 방금 말씀드렸던 활동인 더블유에프케이 청년 중기봉사단 코이카 그린 봉사단인데요. 저는 해외 봉사단을 고등학교 때부터 한 네 번 정도 참여를 했는데 항상 단기 봉사단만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단기 봉사단을 참여하고 그리고 중장기 오, 육 개월 정도의 기간을 갖고 봉사단에 참여하는 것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일시적인 활동이 아니라 조금 더 지속성, 이 봉사가 끝나고 이분들에게 남는 것들, 그리고 이 긴 기간 동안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을 고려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봉사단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긴 봉사단, 중기 봉사단, 그리고 장기 봉사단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제가 주목하고 있는 환경 문제는 기후 취약성이라는 개념인데요. 이 기후변화는 모두에게 오는 현상입니다. 날씨의 변화는 우리 모두가 경험을 하고 있죠. 그러나 이것들을 받아들이는 정도는 그 사람들이 속한 집단, 인종, 사회 계층, 직업 등에 따라 다른데요. 저는 여기서 취약한 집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폭염이 이렇게 심해지면 실외 노동자나 노숙인들이 더 큰 피해를 보고요. 선진국보다는 개발도상국이 더 큰 피해를 봅니다. 여기서 기후 불평등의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환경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을 때 어느 대상이 이러한 기후 변화에 더 취약한지를 미리 예측하고 이 사회적 피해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정책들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현재 기후 취약성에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환경 보호는 굉장히 많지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그 실천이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인데요. 네, 제가 작년에 한 달 동안 저는 환경에 대해서 매우 관심이 있고 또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테이크아웃 컵을 한 달 동안 써보지 말아보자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무슨 챌린지는 아니지만 스스로 실천하고 싶은 목표였는데요. 한 한 달이 거의 하루 이틀 남았을 때 제 의지와 관계없이 테이크아웃 컵을 받게 된 순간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순간 굉장히 속상했고 이런 목표들이 무너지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제가 그 목표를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환경을 위해서 그 활동들을 실천하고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다는 것 그 자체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꼭 무조건 비건이어야 돼, 꼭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돼, 꼭 텀블러만 사용해야 돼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내가 처해진 상황 속에서 조금이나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완벽하지 않아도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어, 네, 제 최종 목표는 어, 그냥 어떤 삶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위기의 시대에 공동체를 지키는 삶을 사는 것인데요. 이 기후 위기는 환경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의 문제, 경제의 문제, 정치의 문제, 정말 우리 삶의 모든 분야의 문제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에 대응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주변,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공동체, 내가 소속돼 있는 집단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급변하는 기후변화 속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지키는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이 제 최종 목표입니다. 제가 다양한 환경과 관련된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 환경은 특별히 정해진 분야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꼭 내가 환경공학과, 환경학과가 아니어도 경제학과면 경제학과, 정치외교학과면 정치외교학과, 미술학과면 미술학과 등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내가 환경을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이 소속된 집단이나 아니면 여러분을 규정하는 것들에 구애받지 말고 여러분의 공간, 그리고 여러분들이 서 계신 곳에서 환경을 지킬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